17절부터 읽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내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네, 자리에 앉으시고요. 오늘은 저희 교회 사랑부를 섬기고 계시고 바누아투에서 바누아투 선교사로 섬기고 계신 박태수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목 상태가 좀 좋지 않으신데도 말씀 전해주시겠다고 이렇게 해주셔서 이 말씀 전하시는 가운데 큰 은혜 있으시길 바랍니다. 나오실 때 우리 박수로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박성훈 목사님의 그 설교 부탁을 받고 흔쾌히 기쁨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사부예배 초창기에 이 강단에서 말씀을 전했는데 다시 오늘 이 강단에 서니까 감회가 새롭습니다. 교회의 미래요 꿈인 청년 여러분들에게 오늘 말씀의 도전으로 이렇게 나갈 수 있어서 먼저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본문의 상황은 15년 동안에 세 차례의 전도 여행을 마무리하는 시점에서의 바울의 마지막 고별 설교의 내용입니다. 항상 마지막이라는 단어는 슬프게 느껴지기 마련이지만 특히 오늘 본문이 더 슬픈 느낌이 드는 것은 이번에 예루살렘으로 가면 다시 돌아올 수 없다는 것을 안 바울이 자신이 개척한 수많은 교회 중에서도 유달리 사랑했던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불러서 마지막 부탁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눈앞에 고난 혹은 죽음이 기다리고 있음을 뻔히 알면서도 노사도가 그 길을 유연하게 그러나 당당하게 눈 부릅뜨고 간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사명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세상 살면서 자존심 다칠 일 많고 마음 상할 일 많아 그것이 상처가 되어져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나 비전은 까막 그렇게 잊어버리고 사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사명과 비전을 다시 생각하고 또 붙잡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바나바와 선교 파트너가 되어 친정교회인 안디옥 교회를 출발해서 세 차례에 걸쳐 선교 여행을 했는데, 여기 보시는 그림 보이시죠? 이 그림이 1차 전도 여행의 모습입니다. 안디옥 교회에서 출발을 해서 밑에 구브로 섬으로 해서 다시금 저기 비시디아 안디옥까지 올라가서 더베까지 갔다가 되돌아오는 1차 전도 여행인데, 에베소 근처는 가까이 가보지를 못했습니다. 2차는 안디옥에서 다시 출발해서 루스드라를 거쳐서 또 데살로니가, 빌립보, 데살로니가, 베레아, 아덴, 고린도, 다시 에베소를 거쳐서 그렇게 돌아오는 일정이었습니다. 3차는 안디옥에서 출발해서 에베소에서 거의 3년 동안 사역을 하고 빌립보를 거쳐서 고린도까지 내려갔다가 에베소를 들리지 아니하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일정입니다. 이렇게 수많은 지역을 전도하고 교회들을 세웠던 바울이 왜 유독 에베소 교회 장로들만 불러놓고 유언과 같은 마지막 설교를 했어야만 했는지를 이해하려면 에베소에서의 바울의 사역들을 먼저 이해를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먼저 에베소라는 지역에 대해서 잠시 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의 터키 지역인 에베소는 소아시아의 수도로 로마와 알렉산드리아, 안디옥과 더불어서 로마 제국의 그 당시 4대 도시 중에 하나로 손꼽혔는데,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지도를 한번 띄워주십시오. 당시 최고의 도시는 로마입니다. 저기 위쪽에 있죠. 왼쪽 위쪽에 있고, 두 번째 큰 도시는 아볼로의 고향이며 최고의 철학 도시였던 이집트의 알렉산드리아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큰 도시는 박해를 피해서 예루살렘 교회에서 이민간 사람들이 세운 바울의 친정교회가 있었던 안디옥. 그리고 네 번째 큰 도시가 오늘 설교의 주 무대인 에베소인 것입니다.
바울의 선교 활동에 있어서 가장 큰 영향을 끼친 두 도시를 뽑으라고 하면 당연 안디옥과 에베소였는데, 바울이 자신을 선교사로 파송한 안디옥 교회만큼이나 에베소를 중요하게 여긴 이유는 1, 2, 3차 선교 여행 중에 에베소에 가장 오랜 시간을 머물면서 그곳을 소아시아 및 유럽 지역의 선교 본부로 삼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바울이 3년 동안이나 머무르면서 선교 활동을 했던 에베소는 아테네 사람, 헬라 사람들에 의해서 설립된 도시로 에게해와 소아시아 내륙을 연결하는 중개무역항이며 로마 제국 시절 동서양을 연결해주는 교통의 요충지이자 세계적인 무역도시로 동서양의 문화뿐 아니라 종교까지도 다양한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그곳에는 여신 숭배 종교와 헬라의 신들, 이집트의 신들, 로마의 신들, 그렇게 다양한 신들이 그곳에 상존해 있었던 것입니다. 에베소를 대표하는 신은 아르테미스, 즉 아데미라는 풍요의 여신으로 아기를 잘 낳게 해줄 뿐만 아니라 다양한 사람들에게 필요한 복을 주는 여신으로 여겨서 숭배를 했는데, 아르테미스의 또 다른 이름은 다이아나라는 이름으로 그렇게 불려졌습니다. 여기 사진을 자세히 보시면 풍요의 여신답게 유방이 24개나 되는 여신상의 모습인 것입니다. 지금 보이는 것은 아르테미스 신전으로 백색 대리석 기둥을 127개나 사용한 이 신전은 완성되기까지 120년이 걸렸는데, 이 건물은 고대 7대 불가사의 중 하나였습니다. 신전하면 우리는 그리스의 파르테논 신전을 대표적으로 치는데, 아르테미스 신전은 파르테논 신전보다 두 배나 큰 그런 엄청난 규모의 신전이었습니다. 이 아르테미스 신전 근처에 셀서스라 불리는 도서관이 있는데, 이 건물의 기둥들 사이에는 지혜, 지식, 미덕 그리고 판단을 상징하는 네 개의 여신상이 세워져 있는데, 이곳에서 바울은 날마다 말씀을 가르치고 설교를 한 것으로 우리에게는 두란노 서원으로 더 잘 알려진 곳입니다. 이렇게 에베소 곳곳에 여신들의 모습을 세워놓은 것만 보더라도 에베소가 얼마나 많은 신들을 섬기는 우상숭배의 도시였는지 한눈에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곳은 에베소 주민 2만 5천 명을 한꺼번에 수용할 수 있는 대원형극장인데, 사도행전 19장 23절로 41절의 사건이 일어난 곳이기도 합니다. 이 사건을 잠시 소개하자면, 에베소에서 은으로 아데미 여신의 신상 모형을 만들어 팔아 큰 수입을 올리던 데메드리오라는 사람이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은 신이 아니라는 바울의 말에 위협을 느끼고 시민들을 독려해서 아데미 여신의 이름을 외치면서 바로 이 원형극장까지 바울의 동역자였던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붙잡아와서 그렇게 소동을 일으켰던 것입니다. 이 사건을 어떤 성경학자는 고린도전서 15장 32절과도 연관이 있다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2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목소리가 다 죽어가시네. 저는 청년들이라고 아주 힘이 넘치는 줄 알았는데 우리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이 구절은 굉장히 심각한 구절입니다. 이 구절을 주제로 전해 내려오는 전승으로는 사나운 사자가 이 원형 경기장에 있던 바울에게 달려들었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큰 우박이 쏟아지고 강한 바람이 불어서 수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바울을 구해냈다는 겁니다. 실제로 이 원형 극장의 지하에는 사자들을 가두는 우리가 아직도 그대로 남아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에베소와 인연을 맺은 것은 바울의 2차 전도 여행 중으로 당시 상황을 사도행전 18장 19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에 와서 저희를 거기 머물러 두고 자기는 회당에 들어가서 유대인들과 변론하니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와 함께 처음 에베소를 방문한 바울은 회당에서 유대인들과 토론을 했으며 후에 에베소를 떠날 때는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를 남겨두고 떠났고, 그 후 알렉산드리아 출신의 유대인 학자 아볼로가 에베소를 방문해서 회당에서 예수에 대해서 가르치실 때에 부족한 부분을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아볼로를 자기 집으로 데려다가 교육시킨 것이 바로 에베소였습니다. 이렇게 복음이 동역자들에 의해서 에베소에서 잘 심어지기 시작할 때쯤 바울은 세 번째 3차 전도 여행에서 본격적으로 에베소에서의 사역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안디옥을 출발해서 에베소로 와서 그곳에서 3년 가까이 머물면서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고 회당과 두란노 서원에서 말씀을 가르쳤는데, 바울을 통한 성령의 능력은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를 고쳤을 뿐 아니라 심지어는 그의 손수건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기적들이 바울이 가는 곳곳마다 그렇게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 와중에 스게와라 불리는 한 유대인 제사장의 7 아들들이 그리스도와 바울을 빙자해서 귀신을 쫓는 행위를 하다가 오히려 귀신들에게 제압당하는 그런 사건이 발생하는 바람에 오히려 에베소 사람들이 바울의 권위를 더 인정하는 사건도 발생했고, 바울을 통한 하나님의 능력에 에베소의 그 수많은 이민자들과 유대인들과 헬라인들이 예수의 이름을 높였으며, 많은 마술사, 천문학자와 이단 철학자들이 그리스도를 주라 영접한 후에 귀하게 여기던 마술책들을 모아서 사람들 앞에서 불태우는 그런 초유의 사태까지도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 책값이 당시 은 5만이었다는데, 은 5만은 오늘날 적어도 몇백만 불의 그런 가치가 있는 엄청난 돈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한 400~500만 불의 가치가 있었을 것이다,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바울은 당시 최고의 우상이었던 아데미 여신 숭배로 전 지역이 영적으로 무너져 있었던 이 성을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완전히 뒤집어 놓았을 뿐 아니라 3년에 걸친 오늘날의 양육 사역도 완벽하게 이루어내는 것입니다. 당시 에베소 지역에서 가장 많은 인텔리 집단이 연구하고 공부하던 최고의 서원이라 불렸던 두란노 서원에서의 거의 2년 동안의 집중적인 양육을 시키자 그곳에 터를 잡고 살던 많은 유대인들과 헬라인들이 주께 돌아오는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으며, 그 결과 에베소에 넘쳐났던 우상 숭배와 마술적인 행위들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초토화되어 버렸습니다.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그 에베소 가운데서 일어났던 것입니다. 바울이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3년 동안의 에베소 선교 사역은 실로 엄청났으며, 바울은 그 엄청난 선교 사역 중에서도 문제 가운데 있는 고린도 교회를 향한 편지인 고린도 전서를 기록하고, 또 문제 해결을 위해서 디도를 고린도 교회로 파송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바울은 에베소를 떠나 있을 때 동역자나 제자들을 늘 그곳에 상주시켰는데, 에베소에서 사역한 대표적인 이들은 신실한 동역자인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 오네시보로, 그리고 영의 아들인 디모데였습니다. 그 이유는 디모데전서 1장 3절에서 정확하게 설명해 놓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크게 읽습니다. 시작.
이렇게 바울의 마음속엔 특별히 에베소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으며 에베소에서의 성령의 역사 뒤에 교회를 뒤흔들 사탄의 장난을 늘 경계했던 것 같습니다. 3차 전도여행을 다 마칠 때쯤 하나님의 영은 바울에게 이제 로마의 가이사 앞에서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22절로 23절입니다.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이미 어떤 고난이나 죽음이 준비된 곳을 향해 출발해야 하는 노사도의 마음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을 만큼 착잡했을 것입니다. 아마 그동안 살아왔던 날들을 뒤돌아봤는지도 모릅니다. 유대 종교만이 진리인 줄 알고 그리스도인들을 죽이고 핍박했던 어리석은 날들, 그리고 다메섹 도상에서 기적처럼 만난 예수 그리스도, 그 후로는 오직 주님만을 위한 사명으로 수도 없이 넘겼던 죽음의 고비들, 그리고 사랑과 위로로 함께했던 수많은 동역자들, 그리고 눈물로 세운 교회들, 무엇보다 자신의 선교 사역 중에 가장 오래 머물렀던 곳 에베소, 그리고 3년 동안 눈물과 훈계로 가르쳤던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얼마나 보고 싶었을까요? 그러나 바울은 역시 복음의 사도였으며 성령의 이끌림대로 살았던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감정에 앞서 지금 에베소로 출발했다가는 성도들의 눈물에 발목 잡힐 것 뻔하고, 그렇게 지체하다가는 마지막 사역인 로마로의 행보가 힘들어질 것을 알기에 중간 지점인 밀레도로 에베소 장로들을 청하여 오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과 극적인 회유 끝에 바울은 그 유명한 마지막 고별 설교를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장로님들이여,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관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바울은 에베소에서 사역할 때 복음을 위해서 그동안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리면서 인내했는지, 고린도 후서 11장 24절로 27절은 이렇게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는 40에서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바울이 복음을 위해서 엄청난 상처를 안팎으로 받으며 살아왔음을 한 번에 보여주는 구절이 아닙니까? 그렇게 고생고생 생고생했으면 이제 평안한 여생이 남아있기도 하련만은 바울의 일생은 어쩌면 갈수록 더 태산인 듯합니다. 22절로 23절 말씀입니다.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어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지금 바울 사도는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고 있지만 최종 목적지는 로마며 그 명령의 끝에는 죽음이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아이처럼 울고 떼쓰면서 안 가도 그만일 텐데 그 길은 하나님께서 주신 꿈이고 비전이기 때문에 바울은 안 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피하고 싶은데 갈 수밖에 없는 길. 우리 인생길에도 살다 보면 이런 경우가 종종 오지 않습니까? 원치 않은데 결국은 가야만 하고, 가고 싶은데 갈 수가 없고, 여기 우리 인생의 딜레마가 있으며 동시에 하나님의 역설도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 처형을 앞두고 나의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통곡하며 기도하던 겟세마네에서의 주님의 절규가 그러했고, 대인 기피증으로 청중 앞에 서는 것을 싫어했던 21살 여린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서 가서 중앙정부 관리들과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하시자 나는 아이라 말을 못한다 핑계를 대지만 결국 그도 울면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얼마나 울고 다녔는지 지금도 우리는 그를 눈물의 선지자라 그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때로는 싫지만 울면서라도 가야 할 길, 그것이 바로 사명인 것입니다. 바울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주님을 만나고 난 후 그의 삶은 그야말로 눈물 골짜기, 하루도 편할 날이 없었으나 그것을 담담히 고백하며 마지막 설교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동안의 수많은 바울의 설교들은 대부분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을 위한 것이었으며 전도 목적으로 유대인의 회당에서 행한 설교들이었습니다. 하지만 밀레도에서의 설교만은 예외입니다. 밀레도에서의 마지막 설교의 대상은 에베소 교회의 장로들인 것입니다. 여기서 언급되는 장로라는 말은 프레스비테로스인데 그 뜻은 노인, 감독, 윗사람, 대표자 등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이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불렀다는 것은 곧 교회의 지도자급인 어른들을 불러들였다는 말이고 그 어른들이 교회를 돌보고 관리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연유에서 장로교라는 말이 나오게 되는데 당시에는 이런 장로교라는 것은 없었지만 바울은 교회를 대표하는 장로들을 불러서 유언과 같은 그런 고별 설교를 했던 것입니다. 교회의 미래요 꿈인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오늘 우리 인간들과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피조물들은 창조시부터 각각 받은 사명이 있습니다. 아담의 사명은 땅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데 있었습니다. 므두셀라는 그 이름에 사명이 담겨있는 사람으로 그가 죽을 때 심판이 온다라는 뜻입니다. 그 심판은 바로 노아의 홍수입니다. 실제로 그가 969세 때 죽을 때에 노아의 홍수가 임했습니다. 어떤 이는 이것을 사명이 있는 한 죽지 않는다 그렇게 풀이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노아 홍수 시 비둘기 역시 사명을 갖고 있었습니다. 홍수의 비둘기는 노아에게 땅이 마르고 있음을 알리는 표시인 나뭇잎을 가져왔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세상의 모든 존재는 존재의 의미와 사명을 갖고 이 세상에 왔습니다. 오늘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도 하나님이 이 시대, 이 장소에 나를 있게 하신 이유와 사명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문제는 사명엔 시련이 있고 희생이 따르며 눈물과 겸손이 없이는 갈 수 없는 길이 바로 사명자의 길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싫고 불편하고 무서워서 도망친 사람들에 대한 성경의 기록들도 있습니다. 구약에서는 요나, 신약에서는 마가인 것입니다. 마가는 안디옥 교회가 파송한 선교팀에 합류했다가 도중에 그렇게 도망을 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 마가는 바울과 바나바 사이에 불화의 불씨가 되었고 선교의 걸림돌이 되었으며 자신의 신뢰조차 잃었는데 그 신뢰를 다시 찾는 동안 마가 자신은 아마 엄청 힘들었을 것입니다. 요나는 니느웨에 가서 그 백성을 회개시키라는 사명을 받지만 민족적 반감으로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탔다가 큰 풍랑을 만납니다. 함께 승선했던 사람들은 죽을 고생을 하고 막대한 물질적 그런 손해를 봅니다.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 3일 동안 개고생한 후에 결국 사명지로 돌아옵니다. 사명에서 도망치면 얻을 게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잃을 것 투성이에 옆에 있는 사람들까지 개고생시키는 것입니다. 사명이 무엇입니까? 1950년대 세계 선교의 영웅 짐 엘리어트가 정글에서 피를 흘린 후 발견된 그의 일기장에 이런 글이 적혀 있었습니다. 결코 놓쳐서는 안 되는 일, 그것을 위하여 결국 끝까지 붙들고 있을 수 없는 그것들을 버리는 사람, 그는 결코 어리석은 사람이 아니다. 나의 사명은 이 세상에 하나님의 발자국을 남기는 것이다. 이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위대한 발자취를 남기기 위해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삶을 살기 위해서 청춘과 부와 명예와 권력을 버릴 수 있는 사람은 결코 어리석지 않다는 것입니다. 스위스의 사상가 칼 힐티는 인생 최고의 날은 자기 사명을 자각하는 날이라고 그랬습니다. 우리 인생 최고의 날이 언제입니까? 원하던 대학에 합격한 날입니까? 사랑하는 사람을 만난 날입니까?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하는 날입니까? 아니면 원하던 고시나 직장에 합격한 날입니까? 우리 인생의 최고의 날은 하나님이 내게 주시고 내게 원하시는 사명을 자각한 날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이 결론을 맺기를 원합니다. 저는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죽음을 앞두고 마지막 설교를 하는 바울의 마음이 어떠했을까를 생각하다가 문득 최용덕 씨가 작곡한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네, 이 찬송이 생각이 났습니다. 내가 걷는 이 길이 혹 굽어 도는 수가 있어도 내 심장이 울렁이고 가슴 아파도 내 마음속으로 여전히 기뻐하는 까닭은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심일세. 지금은 내가 볼 수 없는 것 너무 많아서 너무 멀리 가물가물 어른거려도 운명이 오라. 나 두려워 아니하리. 만사를 주님께 내어 맡기리.
오늘까지 내 인생을 앞서 인도해 주신 나의 하나님은 결코 실수하지 않는 하나님이시라는 고백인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운명이 오든 두려워 아니하고 하나님께 나를 부탁하고 내 사명을 다하겠다는 바울의 고백처럼 들립니다. 주님의 사명자인 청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미래의 교회를 우리에게 맡겨주셨습니다. 미래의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갈 사람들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워주신 것입니다. 우리 역시도 크든 작든 간에 하나님의 사명자들이며 고단한 인생길에서 자주 조금씩 비틀거리기는 하지만 그래도 사명자의 길을 가려고 애쓰는 사람들이 아닙니까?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사명자의 길을 가려면 주님과의 친밀함을 잃어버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마음에 내 마음을 맞추고 주님의 초점에 내 초점을 맞추고 한 발 뒤에서 앞서가신 주님을 잘 따라가는 그런 주님의 멋진 청년들로 새롭게 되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